씨발 저거 뒤지겠다.
아우 더러워.
아, 더러워 개새끼야. 야, 한 입 필래?
음.
야, 폼에 그게 뭐냐 이 새끼야. 두 손가락으로 잡아. 왜?
뭐하냐?
야, 맛있냐 이 새끼야?
뭐하냐?
어? 씨발 존나 배불러. 좀 맛있었던 것 같아.
왜 이렇게 맛있냐?
야야야야야. 친구 뗀 거?
야, 너 없는데 있어?
아, 예. 땡땡인데. 야, 불 좀 빌려주실?
아 진짜? 야, 하나 줘, 하나 줘.
아, 야, 야, 잠깐만, 야.
왜?
아이, 그거 참 너무 급하네. 하나씩 가져와, 하나씩.
아, 하나만 줘봐. 하나 피자.
아,
아 그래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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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빨리 빨리 빨리. 불? 필 사람.
나.
조카 병신들아.
아이,
니꺼 개새끼야.
야, 500원짜리 가지고 무슨 생색을 내냐?
아 조카 니들
야, 야, 담배 피러 가자. 담배 피러 가자.
뭔 개소리야, 너 아까 폈잖아.
어? 뭐가? 오늘 안 폈어.
야, 뭐야? 야, 니 이거 어디서 나니? 너 뺏겼잖아. 야, 너 이거 아까 쌤한테 뺏겼었잖아.
어.
야, 뭐 별로 있지도 않고 뭘 핀다고.
야, 이거 어디서 갖고 왔어?
별로 없으니까 피자는 거지.
아, 미친아. 아, 은수 냄새 빨리 나가. 너 혼자 가서 피고 와, 그냥. 아, 진짜. 너한테 가서 걸리든 말든.
그냥 가, 빨리.
나 혼자 피고 온다.
아, 씨, 은수 냄새 진짜.
추워.
뭐해?
야, 무슨 냄새 안 나?
야, 폼에 그게 뭐냐 이 새끼야. 두 손가락으로 잡아. 왜? 빨리. 괜찮아. 뭐하냐?
난 너희가 노담이었으면 좋겠어.